안녕하세요, 하루플입니다. 오늘은 새로 오신 뉴비분들 혹은 썬콜을 본캐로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썬콜 장점과 단점을 정리해서 올려보려고 합니다. 일단 썬콜 장점부터 말해드릴게요. 일단 무기가 스태프잖아요. 스태프를 쓰는 직업이 많기 때문에 무기 물량이 많아요. 제가 아케인 서버라서 아마 물량이 별로 없을 거거든요. 아케인에서 이만큼이면 정말 많은 거예요. 7페이지까지 넘어가죠. 아케인 서버는 이런 거 절대 없어요. 물량이 일단 사람이 없기 때문에. 두 번째 장점, 코어 강화가 쉬워요. 일단 기본적으로 해야 될 거 체인 라이트닝 그리고 라이트닝 스피어, 이거 두 개만 해도 사실 충분해요. 왜냐면 나머지는 이런 건 뭐 딜 점유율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물론 있긴 있지만 대부분의 딜은 이제 체라랑 라스피가 점령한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내가 좀 자본이 적다 그런 경우에는 이거 두 개만 강화를 해도 돼요. 그리고 사냥할 때 자동 사냥기가 많아서 굉장히 편해요. 썬더 브레이크 그냥 계속 가요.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계속 알아서 가요. 제가 방금 텔포 써서 이동한 거고 이렇게 깔잖아요. 그러면 알아서 위아래 다 죽어요. 물론 지형발을 좀 타긴 하죠. 그리고 이제 스오스, 이제 Spirit of Snow 이거 써볼게요. 쓰면 알아서 잡아요. 알아서. 이제 쿨은 계속 돌아가면서 쓰니까 이거 쓰고 그럼 이거 쓰고 이거 쓰고 하면 돼요. 나머지 뭐 블리자드랑 이제 체라로 처리해주면 되고 이렇게. 자, 세 번째, 텔포 거리가 굉장히 길어요. 다른 직업에 비해서. 다른 직업은 절대 이런 거 없거든요. 이런 거 이렇게 텔포가 길죠. 거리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요거 add range라서 이렇게 끄면 이제 여기서 얼마만큼 가냐, 한 요만큼. 이제 초록색 깃발 가지고 오죠. 초록색 깃발, 여기 초록 깃발 가지고 오는데 이제 add range를 키면 이제 훨씬 많이 간다는 거. Add range 키면 노란색까지 간다는 거. 이렇게 이게 되게 편해요. 그리고 뭐 위로 위점할 때도 편하고 막 쫙 올라가요. 그냥 맨 위로. 메이플에서 가장 이제 제일 좋은 bind죠. 이게 메이플에서 제일 좋은 bind인데 Freezing Breath, 이게 자기는 무적이에요. 나는 무적이 되고 이제 적은 이렇게 멈춰요. 공격 잠깐 받고. 이게 무려 13초예요. 13초 지속이고 할 때 컨트롤이 굉장히 쉬워요. 체인 라이트닝이랑 텔레포트 이거만 쓰면 돼요. 사냥할 때 이 두 개만 존나 쓰다가 썬더 브레이크랑 이제 스오스랑 다 광역기니까 되게 쉽거든요. 사냥도 뭐 다른 직업은 막 연계 스킬 이런 거 너무 어려워요. 저는 못하겠어요. 뭐 보스 잡을 때도 되게 쉬워요. 보스 잡을 때도 이제 딜하다가 라이트닝 스피어 써주고. 이게 제가 옛날에 올렸던 YouTube 영상인데 이거를 한번 볼게요.
체라를 먼저 써요. 자, 체라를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인피니티가 달 꺼졌다 싶으면 bind를 쓰고 라스피를 갈겨요. 그 다음에 오브를 쓰고 또 체라를 갈기면 끝이에요. 정말 단순해요. 자, 딜링이 단순하면 내 직업의 최대 딜량까지 쉽게 도달할 수 있어요. 컨트롤이 어려우면 당연히 이제 실제 DPM만큼 못 내겠죠. 오늘은 썬콜의 장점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다음엔 이제 단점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